51000 FV를 사용해도 된다고 연락을 주셨어요. 그래서 51000 FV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51000 FV 이걸로만 총 17번 까달라고 하셨고, 자, 첫 번째 거 가겠습니다. 고.
클론 ET 팬님 유튜브.
나쁘지 않았다. 아, 어차피 제가 아는 형님 계정이라 가지고 5억만 17번 뽑아도 합법입니다. <laughs> 자, 두 번째 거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예, 어차피 제 계정은 아니니까 뭐 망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예.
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?
세 번째 거 가겠습니다. 오늘 면도했네. 어? 8억? 아이고, 난 오히려 기분이 안 좋은데? <laughs> 자, 네 번째 거 갈게요. 고. 자, 다섯 번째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! 드디어 선수다! 아! 프랑스?
빠꿈빠꿈 뱀님 유튜브 구독.
CDM? 2억 8,900만원. <laughs> 아, 오늘 깐 첫 번째 선수가 저거야? 에반데? 자, 5억. 괜찮습니다. 예, 이 형님 계정은 잘 안 나와도 괜찮습니다. 자, 10번 남았네요. <laughs> 자, 10번 남았습니다. 아유, 야, 이제 선수 좀 줘. 고. 아, 야, 이렇게까지 안 뜨면 내가 좀, 그렇지! 어? 노란 장갑판? 브라질! 스트라이커! 아니, 카카랑 호나우두랑 들어있는 확률이 똑같은데 8억이거든요. 나쁘지는 않아요. <laughs> 아, 왜 맨날 카카예요? 별돈도 똑같은 확률인데. 자, 벌써 절반 깠거든요? 절반 깠는데 8억 두 번이랑 리베리 하나랑 카카 하나랑, 어우, 좀 충격적인데? 자, 갈게요. 아, 나 슬슬 형님 눈치가 보이네. 카톡 와 있는 거 아니겠지? 아, 카톡은 안 와 있습니다. 괜찮네. 이 장면을 라이브로 와! 나이스. 자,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아요. 아, 이제는 5억만 다 먹어도 상관없겠다. 내 계정 아니니까. 아, 5억만 다 뽑아도 상관없습니다. 진짜 5억만 다 뽑았네. 자, 일단은 이 계정에서 그러면 한 100억 정도 먹었네. 아, 그래도 20억짜리 먹어가지고 5만 FV 정도 돌려가지고 한 100억 정도 나왔어요. 아까 시작할 때 330억 정도였는데 94억에다가 카카랑 리베리까지.